내 앞에 있다.
뚫어줘 뚫어줘 내가 뚫어줘? 이겨봐.
아니야, 가, 같이 가자. 어, 다 모였구만.
오.
자 가보자. 우리 헤븐 할 거야 헤이븐?
어, 한 번 먹고 갈 거면 헤이븐이 낫지 않을까?
그럴까? 한번 해보자. 카운터 풀어야 되니까. 나 처음 해봐 이 맵.
오. 오 개고수.
와,
개고수. 야 연다가
덜덜덜.
멋있어.
연다가 야 국가대표도 하고 배그로.
덜덜덜덜덜덜.
음.
멋있어.
다른 세계 사람인데?
배그 배그 제작자분들도 막 연다 하면 이제 막 어?
그니까.
한 수 접고 들어가는 딱
뭐지? 나 오자마자 갑자기 이렇게 급부상, 급부상 시켜주지?
그런 느낌이야 임마.
<laughs>
니들 연다한테 잘해 잘 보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바로 그냥 어 삼잭 삼렙 조끼 나오면은 바로 갖다 바치지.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삼렙 나한테 줘야지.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건 실속이 없잖아.
맞아.
가성비 따지는? 어.
<laughs> 아니 좀 실속 있는 걸 시켜야지.
너 없이 할 수 있어 게임. 가자.
<laughs>
거짓말하지 마. 그럼 사람 못 구하잖아, 또 우리.
Fuck you.
우리 사람 못 구하잖아, 체리리님 없으면.
아 요 그럼.
우리 절로 갈 거임.
난 일단 연다 따라가겠음.
어라?
슬슬 떨어질 거면
님들
저도요.
하나, 둘, 예?
저 갑자기 에러 뜨더니
예.
튕겼.
배그 꺼졌는데요?
아, 아, 아,
다시 들어오세요.
오케이.
아, 그때까지 살아있을까?
야,
<laughs> 우리
아 오시면 또 일 등 일 등 바로 돼 있을 거예요.
그니까 야 체리리 딱 말해. 이거 치킨 켜낭이야 뭐야?
어 치킨 켜낭이지. 생일 기념.
어, 생일 기념 현암
나는 방송도 안 틀었지만.
방송에서는
하나, 오유, 하나 잡았는데, 아, 뒤에서 쳐들어왔네. 어.
아 씨발, 아 이거 태연이랑 이름 합쳐져가지고 아 씨발.
<laughs>
연나님 왔어요.
가보자 가보자.
여기 바로, 바로 뛰어들어오면 돼.
왔어요, 왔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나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나가자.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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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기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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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저기야. 이거 저기야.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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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지금 밖에서 애들 존버하고 있거든?
여기 여기 발걸음 소리 발걸음 소리.
확인.
너 혼자잉. 가보자 가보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천천히.
개피 개피 개피.
내 앞에 있다.
뚫어줘 뚫어줘 내가 뚫어줘? 이겨봐.
아니야, 가, 같이 가자. 나 컷.
잘했어.
와 지렸다.
봤냐? 이게 나다. 저 어딨어? 저 어딨어? 연다 저 어딨어?
어, 다 죽었어.
<laughs>
봤냐? 이게 나다.
어? 오케이.
어어어어.
봤지?
일단 공파 일로 와봐. 지금 열한 명 생존이거든?
어 이거 먹을 수 있겠는데 진짜?
어, 헤이븐이 쿨 타임이 되게 짧아. 그래서 치킨 try를 많이 할 수 있어가지고 웬만하면은 할 수 있어. 치킨 먹고 싶으면은.
너 어디야? 나 무서워.
나 니 옆에.
떨려.
어씨.
니코 들어와 있는데 얘기가 안 된대.
어.
그냥 뭐 시연아 현황 수고했다 자라. 이 정도 했으면 고생했다. 그래 현황 수고 저거 이겼는데 그래도 롤 팔 연패.
아, 롤을 이미 하고 하고 날 부른 거야?
미안한데 나 지금 방송 열두 시간째인데 여섯 시간 동안 롤 한 판도 못 이기다가 방금 막판 이기고 온 거야.
어. 지금 한 명이 즉사했으니까 설마 이거 이 대 사냐? 어, 앞에 발소리. 어, 왔다. 기다려봐.
아.
노핑에 있는데 얘네가 아마 이쪽으로 올 거야.
야, 내가 그 각폭 보여줄게.
어, 오케이. 오빠 지금 앞에 두 명 있거든?
음.
저 잡을까?
오케이 가자.
오.
안 보여 씨발. 보여줄게. 각폭 보여줄게. 각폭 보여줄게.
야야.
딱 여기거든. 잡았어. 일단 한 명 컷.
어.
아니죠?
야 근데 우리 이거 말고 두 명 더 있는 거 알지? 여기 말고 더 있다.
얍.
왼쪽 왔는데?
아, 저기도 한, 저기도 있네.
너 잘해봐. 내가 각 벌려줄게.
어, 오케이.
존나 섹시 플레이.
화이팅.
오케이, 믿는다잉.
화이팅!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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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피구공 에스엠지라서 한계점 나왔죠? 아, 에스엠지 한계점 정말.
오, 오, 오!
와.
오.
<gasps>
오! 일 대일.
이게 배그 유튜버?
씨, 앞에 안 보여. 나이스!
와! 와, 뭐야?
진짜 뭐냐고!
뭐야, 씨발!
와, 뭐야?
와. 아니 클래스가
후!
아니, 뭐야!
다르신데?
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뭐야? 와. <laughs>
<laughs> 진짜 진짜 클래스가 다르신데?
와, 아니, 나 심지어 재부팅해서 지금 관전 막 들어왔는데?
아, 씨발, 뭐임?
이게 배그 유튜버?
자, 촬영 성공. 다들 수고, 수고하셨.
자, 찐막은 웬만하면 내 뒤에 있길.
오케이.
냉.
마키아 모드 가자.
아, 아, 오, 이거 왜.
일단 이건 모입시다. 이제 조금 멀어지면 이제 슬슬 못 살려가지고.
냉.
Good shot!
하나 기절.
Nice!
바로 앞에 있네, 바로 앞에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는 내가 죽여놨어. 나이스! 체리님 있는 쪽으로 in circle을 하고 대기합시다. 지금 열여섯 명이라서 생각보다 많이 남았거든요? 어, 드론이다. 오케이. 뒤졌다. 끝났다.
보여주나?
보여주나?
실시간 브리핑 on.
어, 뭐야?
아, 나, <laughs> 나 방금 드론에 머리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laughs> 오케이.
기분 탓 기분 탓. 내가 핑 찍어주는 곳은 다 사람 있다고 생각하면 됨.
오케이.
저기 공장 위에 사람 하나 있고 여기도 지금 사람 하나 있고 우리 근처는 아직 없음.
야, 앞에 서 앞 발소리 앞 발소리 앞에 발소리 빨아
앞에 발소리?
어.
아 여기 여기 여건물 옥상 여건물 옥상 여건물 옥상?
아 여기 여기 중앙 중앙.
올라가봐. 저기 노핑에 사람 보인다. 두 명.
네.
이렇게.
한 명, 한 명 컷. 저 건물 바깥쪽에 하나 더.
그.
와우.
여기, 여기.
어 확인 확인. 한 스쿼드 컷. 저 건물 바깥쪽 한, 한 명 기절.
어?
님들 저거 건물 위에 저거 사람임? 저거 뻘떡 튀어나온 거? 사람이네? 어머 세상에. 아 저기 사람 있다. 가드 트럭이 지금 저기 쏜 거 보니까 저기 사람 있는 거임.
아하.
와, 저렇게도 많은구나.
여기 보면은 여기 낙하산 하나 있거든요? 내시고 점프 F 따닥따닥 하면은 그 낙하산 펴지거든요?
네.
잘 봐요.
점프! F! 따닥따닥?
그.
어, good!
야, 오른쪽 점핑해도 점핑해도 점핑해도.
점프, F, F, 아!
괜찮 괜찮 괜찮. 낙하산이 하나밖에 없었어.
여기 여기.
확인 확인 확인.
어,
도로가 하나. 도로가 기절.
뭐야?
한 스쿼드 컷. 담장에. 담장 개피.
오케이.
라스트 하나! 담장! 이거 너희들이 잡아! 노란 핑에 있어!
예, 바로 주먹 들고 달려가기!
잡아! 보여줘! 보여줘!
뭐야?
보여줘!
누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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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 줄 알았어.
아, 불난다! 아, 불탄다! <laughs>
땅바닥에 땅바닥에.
아니
나이스.
당연히
야, 난 내가 죽인 줄 알았어.
와!
야, 야, 난 내가 죽인 줄 알았어. 근데 이렇게 누워 있는 거임.
와, 갑자기 세 명이 연달아 딱딱딱 죽었네.
야!
한 명 남겨놓고 먹으라고 뒀는데 한 명한테 세 명이 죽는 건 레전드.
아, 아, 어떻게 양보한 것만 먹을 수 있나? 나는 먹어야지.
아 맞지 맞지 이거 맞지 맞지. 아 좋았다. 무선인 게 메리트가 확실히 크긴 하네. 광고 같다고? 제닉스 십 됐습니까? 오케이. 하지만 유튜브 여러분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요만한 연드래곤이 엔더드래곤을 잡는다고? 와우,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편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